오케이, 무슨 말 알씨라이프입니다. 자, 바디는 지금 체로키 바디예요, 여러분들. 차는 많이 보셨죠? 차는. 차는 어, 메탈, 메탈차입니다. 메탈차. 아주 화려한 옵션으로 돼가지고 메탈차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꽂아서 자, 바디를 했는데, 바디가 재고번호가 체로키 삼삼이일 번이에요. 자, 박스 같이 예, 보내보고요. 여기 스티커도 잘 돼 있기 때문에 체로키 바디는 이 차량이 되게 여러 가지 맞는 게 있고 안 맞는 게 있었어요. 근데 딱 맞아요. 체로키 바디가. 앞으로 보시면은 이 바디 라인 있죠? 라인하고 여기 라인하고 이렇게 싹 맞아가지고 어, 사용하면은 아주 바디가 이쁘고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체로키 바디 재고번호 삼삼이일 번 바로 보시고요. 자, 이렇게 쭉 세팅해서 다 준비됐습니다. 준비되어 세팅해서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맨 마지막까지 예, 고스 서보까지 딱 했어요. 이렇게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저거 해야 되겠네요. 배터리. 예. 자, 배터리 테스트. 이렇게 이렇게. 자, 변속기 정말 좋아요. 변속기도 변속기 정말 좋은 걸로 했고요. 이렇게. 자, 나머지 액세서리들, 네, 액세서리들 다 필요한 것들, 액세서리는 나머지 빠지고 나사 같은 경우는 솔직히 록타이트를 다 발라가지고요. 이거 다 필요한 것들은 다 여러분들 또 필요할 수 있으니까 가지고 있는 거예요. 이게 다 드리, 이것도 다 드립니다. 필요한 것들이에요. 다 장착을 다 했고요. 옆에 보시면 삐삐도 삐삐도 옆에 다 장착했어요. 자, 잘 집어넣고. 차 안 보이네? 좀 마음이 좀 아프네. 이 화, 화질이 이렇게 나오죠, 여러분? 아, 지금 내가 이게 자동으로 안 할 걸 그랬나? 자동으로 하지 말까요? 지금 생방송 하고 있거든요. 생방송 하고 있는데 그 화지, 화면이 이게 카메라 앵글 잡는 게 없어서, 예, 약간 뿌였었어요. 예. 이렇게. 자, 배터리 칠천이백짜리로 하셨습니다. 배터리 칠천이백. 오케이. 플레이트도 그 메탈이 카, 메탈 카본하고 조합이기 때문에 어, 먹지를 무거울 필요 없어요. 다 카본, 카본 할 때는 카본으로 합니다. 좋아. 자, 오늘 수고해서 빨리 갈게요. 제주 손님인데요. 우리는 빨리 받을 수 있게 보낼게요. 예.
이렇게 칠 점 구 나왔고요. 자, 전원 켜고. 자, 얘는 전원이 버튼이에요. 버튼 보시죠, 버튼. 자, 어, 배터리가 안 꼈다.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자, 자, 내가 이거 밟을 건데. 자, 이렇게 바디. 자, 바디 배터리 낄게요. 약간 지루해드려도 약간 봐주세요. 테스트. 주고요. 자, 놓고. 바디 움직일 때 바디 옆에 폭이 예, 또 안 닿아야 되거든요. 기본적으로 와이드 안 하면, 와, 와이드 하셔가지고 하면은 약간 바디 높이셔야 되고요. 와이드 안, 안 한다면 그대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치고요. 이렇게. 후진. 천천히 아주 후진. 자연스럽게. 그렇죠. 그 다음에 놓고 살살 여기서 잡아줄게요. 자, 얘를 딱 잡아서, 아, 쇼 먹는 거 보세요. 쇼 먹는 거. 쇼 먹는 거 보세요. 쇼, 예, 쇼, 쇼 있죠, 쇼. 쇼, 여러분들 쇼이 딱 먹습니다. 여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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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뒤쪽 보시면은 여기 뒤쪽으로 돼서 이렇게 옵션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이렇게 바디만 좀 선택을 잘 했으면 좋겠습니다. 님 체로키 바디 원하시면 체로키 바디 준비해 드릴 거예요. 모터가 팔십 톤인데 삼십오 톤이면 차가 좀 무겁기 때문에 사실 무거운 차는 여러분들 삼십오 톤 하면 좀 많이 힘들고 모터가 빨리 죽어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체로키 바디, 체로키 바디로 딱 하시고요. 체로키 바디 딱 하시고요. 이렇게 재고번호 어, 삼삼이일 번으로 한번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선생님, 빠, 이거 챙겨드릴게요. 두 개. 배터리가 더 여러 가지 있으시대요. 오케이. 오케이. 자, 챙겨드리겠습니다. 메탈 차였고요. 쫙, 멋지죠? 예. 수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이렇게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알씨라이프였습니다. 유튜브 검색에다가 알씨라이프 체로키 바디, 체로키 F, 어, 아니, 죄송합니다. 어, 체로키라고 검색해요. 체로키, 어, 에스씨엑스 텐, 메탈 에스씨엑스 텐이라고 검색하시면 나오겠습니다. 오케이. 감사합니다.